아, 첫 판부터 빡세겠는데 이거.
Let's get to it.
일반적으로는 고폭탄 관통력이 6분의 1이거든요. 구경의 6분의 1? 맞아요. 그러니까 예를 들어서 구경이 120mm면은 관통력이 20mm인 거야. 일반적으로는 고폭탄이. 근데 독일이나 홍차 전함은 4분의 1인 거죠. 4분의 1. 근데 독전은 고폭탄들이 약해가지고 독순이랑 좀 효과를 크게 못 보지.
Enemy force detected.
끌레벨.
Capture that area.
어우씨, 나 걸렸다. 뭐 날라오고 있는데?
Enemy destroyer detected. Enemy battleship detected.
아, 이거 버그 뭐야. 왜 한 발 나가. 더블 클릭했는데. 씨부럴. 야, 우리 시마카제 뭐야. 아, 조졌다 이거.
Enemy cruiser sighted. Torpedoes to port.
We've sprung a leak. We're filling up fast.
아이고,
Enemy battleship sighted. Problem solved, sir. Fire!
불난다.
Enemy destroyer sighted.
어차피 불나도 이따가 배 만들면 돼요. 그냥 반피잖아. 그죠? 이제 배를 만들면 됩니다. 조선소 up.
얄땅 방송 켜놓고 편집하고 있는데 구독권을 선물 주셨네. 게이드. 감사합니다.
아이고, 예, 감사합니다. 저도.
Enemy battleship sighted. Enemy destroyer detected. Problem solved, sir.
아유, 씨발, 하쿠를 이 새끼 나만 노리네, 아까부터.
Provide anti-aircraft fire support.
어뢰를 선수나 선미로 맞으면은, 그러니까 앞뒤로 맞으면은 딜이 좀 세게 들어오긴 해요.
어우, 그래, 환영한다. 잘 보아라. 무언가 배울 게 있을 테니.
근데 회복시킬 수 있어, 그거는 충분히. 아유, 램뽑기 호스팅 고맙고. 나나 오랜만에 호스팅 받아보는데 다른 사람한테. 랜도 시무룩한 척 한 거 다 들켰어. 랜도. 아까 빠따 맞고, 빠따도 아닌데.
맨날 시무룩한 척, 많이 삐진 척. 언제 날 잡아가지고 랜도 진짜 한번 울려야겠다. 14년도 얄땅 소환한 다음에 랜도 언제 한번 울려야겠어.
Enemy battleship detected.
끌레벨 빠른 거 봐, 이거. 아, 이거 좀 어떻게 해봐, 이거.
Teammate, I need your support.
All forces, capture that area.
Area. 어우씨. 저거 못 잡나? 아, 양쪽이 서로 캡을 안 하니까 게임이 진행 안 되는 거 보세요.
Teammate, I need your support.
All stations, proceed and capture that area.
그러니까 이제 롤 대회 같은 거 하면 사람들 많이 보잖아요. 그러니까 뭐 트위치 서버 한 개량이 터지는 거지, 한국 서버가. 와, 우스터 대공 센 거 봐. 다 녹여버리네 그냥. 뭐야, 나한테 쏘는 거였어?
Enemy cruiser detected.
와, 클레베르 빠른 거 봐, 저거. 미친 배 저거.
Enemy battleship sighted.
야, 리드를 그렇게 땡겼는데. 순양은 먼저 붙었냐 이거? 이거 캡하고. 이거 씨 뭐야 이거. 아이씨 미친.
I need help.
Enemy cruiser sighted.
Torpedoes to starboard.
야, 배 다시 만들어. 야, 깡캐 그냥. 씨.
Problem solved, sir.
Requesting support.
Enemy battleship detected.
이거 씨. 일로 빠질 수 있을까? 끼요.
Fire!
와, 순양함들이 고폭 아픈가 봐. 배를 빨리 다시 만들어야 해. 나 대공포 다 터졌네 거의. 배 만들어!
Our team has taken the lead.
배 다시 생성 중.
Problem solved, sir.
여기서 빨리 탈출해야겠다. 이 정도면 어그로 확실하게 다 끈 것 같아. 나 왜 아무도 안 써? 캡할 수 있나? 앙대! 아씨, 캡 끊겼다.
아, 좋아. 여기서 존버하는 거야. 아,
I need support.
야, 전함으로 깡캡하기 10 가능.
Provide anti-aircraft fire support.
탐지 뜬다. 아이, 씨발. 클레베르가 봤는데 여기서? 이 씨방새 이거. 아유, 저 새끼 저거. 도망가자. 어려 싹. 야, 리드를 얼마나 땡겨야 되는 거예요, 저거. 3배, 4배를 땡겨야 돼, 리드를 저거. 배가.
Concentrate fire on the designated target.
간다. 이제 슬슬 배 다시 만들어야겠는데? 조선소 온! 조선소 배를 다시 만들어. 야마토 2불. 바로 끄긴 했네. 우리 야마토랑 몬타나 왜 이렇게 멀리 있어, 얘네.
Battle ends in 5 minutes.
아, 야마토가 맛집인데. 좋아, 간다. 간다용!
아우, 야. 응? 야마토 지금 불났잖아. 한 발 더 쏠 수 있겠는데?
Our team has taken the lead.
아, 야마토 앞으로 뺐네. 까비, 까비. 아, 이 씨방새는 아까부터.
All stations reporting the position of a strategic target.
뒤져! 근데 집탄이 안 죽겠다. 어?
We sank an enemy cruiser.
보내버렸고요. 아이, 또 나 반피야. 어우, 야. 자오 이 새끼 나 조질라고 보냈네 이거.
Fire!
죽어라 자오! 아우, 한 발뿐이 안 맞았어. 나한테 날라온다 막.
Problem solved, sir.
야마토건 피해주고. 아우, 야, 좀 아프네. 야, 게임은 이겼네 그래도 확실히. 확실히 전함으로 많이 두드려 맞으면서 딜교환 하는데 살아남으면은 확실히 이길 수 있는 것 같아요. 살기만 하면 되니까. 아우, 근데 좀 아슬아슬한데? 체력이. 가나요? 썬더러? 불이 안 나냐 왜. 와, 근데 나 대공포 다 터졌다 지금. 포랑 하도 맞아가지고.
Enemy battleship sighted.
얘네 둘이 뭐해? 합체해 왜? 왜 니가 맞아? 둘이 같이 맞았어. <laughs> 얘는 딜 들어가고 얘는 불나고. 개꿀. 어?
We sank their battleship.
뭐야?
Victory is in sight.
띠용. 이거까지 딱 들어가면 되겠다. 딜. 토도독. 아, 좀 빠른데?
Good luck, everyone. Good game, everyone.
와우. 내화 드레드노트. <laughs> 12만 6천 딜에 2킬, 화재 10번. 캐리했죠, 이 정도면은. 꽁까라로 이 정도면은. 야마토들 사이에서 썬더러랑. 세부 전투 기록 보면은 오질 거야 아마. 기대 피해가 우선 300만이고요. 적들이 나한테 쏜 게 300만 딜이란 소리고, 이동거리 73km, 받은 피해 22만 3천. 받은 피해. 내가 <laughs> 체력이 8만짜리 배인데 받은 피해가 22만이야. <laughs> 그러고도 체력 2만 남았었잖아요, 결국에. 그러니까 배 3대 끌고 다닌 거지 나는. 이게 콩카라가 난 이게 너무 좋은 것 같아. 아니 얘가 수리반이, 그러니까 체력을 채우는 능력이 장난이 아니에요 진짜로. 이게 난 멀리서 계속 고폭탄 뿜뿜 던지니까 상대방 입장에서 열받는 거야. 저거 막 때려도 때려도 한 번에 침몰시키는 거 아닌 이상 애가 계속 피 채워서 덤비니까 답이 없는 거죠, 멀리서 싸우면. 아까 좀 위험하긴 했었는데 쿨타임이 잘 돌아와가지고 체력이 <laughs> 결국 이겼네요.